지금 주식시장에서 가장 뜨거운 테마를 고르자면 단언컨대 이 에이아이 반도체 테마입니다. 자, 그런데 이 랠리가 무려 사 년 동안이나 이어져 오면서 반도체 테마가 고정된 테마를 완성시키는 등 자, 이전과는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냈습니다. 자, 이제는요, 미국을 포함한 대다수의 선진국들이 새롭게 집중하고 있는 포인트로 이 서버를 뽑을 수가 있는데요. 자, 빅테크 기업들도 마찬가지로 근 사 년에서 오 년 동안 이 서버 증진에 나선 것이 사실이죠. 세계적으로 유명한 전략가들, 자, 테슬라의 씨이오인 일론 머스크, 자, 메타의 씨이오인 마크 저커버그, 그리고 돈나무 언니로 불리우는 이 캐시우드 같은 인물들은 자, 에이아이 시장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사이클로 우리가 생각하는 그 이상, 그리고 올해 강력하게 시장에 반영될 것입니다 라고 언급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망에도 불구하고 최근은 이 개인 투자자들의 많은 매도로서 주가가 흔들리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외국인들 같은 경우엔 근 이 년 가까이 매수를 통한 매집을 진행 중이고요. 얼마 전 있었던 이 잭슨홀 미팅 또한 시장에 큰 반응을 이끌기엔 충분했죠. 자, 인플레이션은 향후 이 퍼센트 날아갈 것이다 확인을 했고요. 자, 고용시장의 냉각을 줄이기 위해 금리를 인하시켜 방어해야 한다는 입장입니다. 자, 지금은 이 유동성 사이클로 봤을 때 큰 흐름에서 삼성전자에게 상당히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고요. 큰 랠리를 펼치기 위한 초입 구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실제로 지금은 이 파월의 발언 이후 자, 채권 금리가 지속해서 내려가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죠. 즉, 채권의 금리가 비싸다면 굳이 주식을 살 필요가 없어지고요. 채권 금리가 내려간다면 그 유동성 자금들은 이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온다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그리고 이 유동성 자금들이 주식시장으로 흘러들어왔을 때 가장 많은 수급은 단연컨대 이 에이아이 반도체 시장에 들어오게 될 것이고, 장기적인 횡보에 이 영상은 사 년 후 전설이 되겠죠. 지금은 삼성을 팔아치울 시기가 아니고 저렴할 때 조금이라도 더 사두시는 걸 목표로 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한민국 주식은요, 예나 지금이나 뭐 역사적으로 미국 나스닥에 선반영된 테마들이 자, 뒤따라 코스피 그리고 코스닥에 반영되는 경향들이 존재하죠. 대표적으로 이천이십사 년을 시끄럽게 만들었던 에이아이 테마가 있고요. 자, 종목들로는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 구글과 아마존이 존재합니다. 인공지능이 실제로 사용될 수 있게끔 어떤 환경적인 에이아이 하드웨어 반도체를 개발한다던가 챗지피티, 빙, 바드처럼 어, 인간이 직접 처리하기 번거로운 일들을 똑똑하게 도와주는 대형 인공지능들이 이 나스닥을 활개치면서요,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한미반도체 같은 주식들이 뒤따라 크게 상승하는 이천이십사 년도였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도를 주도할 테마를 미리 알 수만 있다면 반도체 테마 수혜주들처럼 큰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라고 얘기해도 과언은 아니겠네요. 자, 그럼 도대체 어떤 주식을 잡아야 자, 남들처럼 만족할 만한 수익을 볼 수 있느냐? 자, 물어보시는 분들 굉장히 많았습니다. 자, 여러분, 테마 역사상 전기차, 자, 그 다음으로 에이아이 인공지능 테마가 시장을 책임졌다면 이 다음 이천이십오 년도를 주도할 테마는요, 웹 삼 점 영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기본적으로 이 테마가 정말 중요한 이유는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에이아이 인공지능과 그리고 메타버스의 가상세계, 심지어는 코인 시장까지 큰 여파를 두고 있는 테마가 웹 삼 점 영이기 때문인데, 이 테마가 도대체 뭐길래 자 이렇게 호들갑이냐, 자 이렇게 얘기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잘 들어보시길 바랄게요. 먼저 인공지능 에이아이. 자, 여러분 에이아이 테마는요, 이천이십사 년도뿐만 아니라 자 향후 오 년 뒤, 십 년 뒤 꾸준히 올라갈 테마로 뽑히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인공지능은 인간의 학습 능력, 추론 능력, 지각 능력을 인공적으로 구현하려는 컴퓨터 시스템이고, 자 생물이 아니기 때문에요, 결국 인간이 만들어내야 하는데, 자 이 분야에 사용되는 반도체가 바로 지피유입니다. 자, 이 지피유를 제작하고 연구하는 회사가 엔비디아고요. 자, 지금까지 백구십팔 배라는 역사적인 상승을 보여줬던 근본적인 이유가 에이아이 인공지능에 적용이 가능한 이 반도체를 제작하는 회사, 이 타이틀 하나 때문이었죠. 근데 정말 재밌는 게 여기까지 발전이 되고 나니까 스스로 생각하고 스스로 학습하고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도출하기 위해 필요한 장치가 바로 웹 삼 점 영에 숨어 있다, 이겁니다. 자, 뿐만 아니고요, 우리에게 생소한 암호화폐, 그리고 비트코인, 엔에프티, 디파이, 뎁, 그리고 덱스 같이 어, 코인 시장에 적용이 되는 어떤 큰 연결고리를 가지고 있고요. 자, 잘만 잡아두면 코인으로 시끄러운 미증시의 수혜를 볼 수도 있겠죠. 일찌감치 데이터의 큰 가치를 알아본 이 대기업들이 이미 눈여겨보고 있는 테마가 웹 삼 점 영인데요. 자, 당연히 삼성전자도 이곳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국내뿐만 아니라 마이크로소프트 같이 에이아이와 메타버스 테마에 엮여있는 기업들은요, 전부 이 웹 삼 점 영의 개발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여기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뭐겠어요? 자, 결국 인공지능 에이아이와 그리고 메타버스, 그리고 전기차, 플랫폼 사업 등 자, 미래 사 차 산업에 적용될 이 먹거리들이 자, 결국 이 웹 삼 점 영이 개발이 되어야 실현이 가능하다는 겁니다. 자, 초개인화된 인터넷 환경 테마에 지금부터 큰 집중을 가지시길 바라고요. 이 주식은 제가 개인적으로 모으고 있는 주식인데요. 자, 열 배 이상까지는 충분히 가져갈 수 있지 않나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 주식 공유 받으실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죠. 공일공 칠칠공육 이오사일 번호로 백이라고 남겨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공유 드릴 겁니다. 자, 원래는 제가 유튜브에 공개하려고 했거든요. 근데 자꾸 이상한 경고문 같은 게 떠가지고 종목명을 언급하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자, 지금처럼 살거나 지금부터 살거나 우리의 인생은 언제나 선택의 연속이고요. 저는 이왕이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서 따뜻한 이천이십오 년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만 백현성이었습니다.